되게 중요한 상황인데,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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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 알려줘, 구속 알려줘. 오! 가수는 복면을 벗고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내일은 모르겠고 일단 두 경기 이겨서 잡고 갈 경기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laughs> 일단 잠깐 1차전 조금만 좀 보자고. 오늘 1차전에서 사실 좋은 세웅이는 아니었어요. 맞잖아. 그 평소 보여줬던 그 에이스 세웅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희한한 게 커브는 좀 잘 들어갔거든? 오늘 세웅이가 구위도 좀 그렇고 제구도 안 좋았습니다. 그러고 이제 사직국, 네, 구자욱 선수. 아우, 잘 치대. 게다가 이제 김성윤 선수 있잖아요. 3파 룸파에 3파를 맡고 있습니까? 룸파를 맡고 있습니까? 모르겠는데 김성윤 선수는 또 왜 이렇게 빠르고 잘 칩니까? 좀 승이 났는데, 근데 약간 삼성이랑 경기를 하면은 경기 시간이 좀 계속 길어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제 박세웅 선수가 이렇게 꾸역꾸역 5회까지 5점 내주면서 어쨌든 5회까지는 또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박세웅 선수를 나무라고 싶지는 않은 게, 예전 같으면은 바로 무너지고 키쿠쿠 이거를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5회까지 어떻게 진짜 꾸역 막아줬다. 그리고 저는 이제 최근 계속 잘 던졌고 뭐 하루 터지는 날 여태 8승 했잖아. 그러면은 하루 터질 때 됐어. 그래서 괜찮았어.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다음 경기 때는 잘하겠지. 이 정도의 이제 이거를 쌓아놨으면 못 던지는 날은 하루 정도는 에이씨 어쩔 수 없지 하고 넘어갈 수 있게 됐다. 우리는 왜 이렇게 저기 레이예스를 못하나 하고 있었는데 시즌 초반인가? 아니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가을야구를 가려면 레이예스를 보내고 홈런 타자를 데리고 와야 된다느니 뭐 레이예스로는 가을야구를 못 간다. 그럼 우리가 언제는 홈런 타자가 많아서 가을야구 갔습니까? 나는 그런 말은 조금 웃긴 것 같고요. 레이예스 이제 타점 먹방 너무 시원하게 합니다. 장두성, 고승민 연속 안타 하고 레이예스 3점 홈런. 홈런 못 친다니까 홈런도 쳐주고. 그리고 이제 좀 나는 1차전 때 그랬던 게 이제 이재현 선수가 실책을 좀 했거든요. 2개를 했나 그랬을 거야. 고맙죠. 이게 사직 내야에 귀신이 살아요. 그 철판 귀신이라고 사직 내야에 철판이 깔려있어요. 거기에 이제 귀신의 영혼이 깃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 그래서 사직구장 내야를 이제 만만히 보면 안 된다. 그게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 있는데 1차전 때는 약이 되었다. 그러고 오늘 조금 칭찬하고 싶은 고승민 선수 수비가 어려운 수비 진짜 잘해요. 약간 뭐 미적분 잘 푸네 뭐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진짜 그 순간적인 대응 능력, 순간 반응 속도 이런 거 정말 좋아. 진짜 빨라. 정말 좋고 빨라.
그래서 고승민 선수의 수비가 돋보였고, 만약에 빠졌으면 좀 어떻게 될지 몰랐지. 그리고 전민재. 전민재는 고트다. 예, 전민재를 욕하는 거는 이제 나를 욕하는 걸로 간주하고, 민재야 나 할 말이 있어. 내가 맨날 네 생각만 하고 어쩌고 저쩌고 나의 태양이 되어줄래? 나는 너만의 달이 될게. 어쨌든 사직구장 앞에서 만나. 너를 사랑하는 겨울이가. 이제 누가 유격해주냐? <laughs> 어쨌든 전민재 수비 잘했고요. 근데 난 1차전 때도 2차전도 마찬가지지만 1차전 때도 불펜진이 진짜 너무 힘들었을 거야. 이게 4이닝이 남았는데 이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1차전에 발견이 한 명 있다면 홍민기를 좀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제 안타를 2개 맞았는데 조금 안타까운 거고 그거는. 근데 오, 잘하대? 그 친구가 이제 슬라이더가 너무 잘 꺾여 들어가는데 좀 놀랬어요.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야무지게 또 잘해주는 모습을 보고 다들 좀 레일리를 좀 떠올리시던데 구속도 잘 나오고 슬라이더도 잘 들어가고 아주 좋았습니다. 좀 홍민기 선수를 앞으로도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뭐 정철원 미안하죠. 근데 나는 철원이가 나오면 조금 그래도 주자가 좀 깔려있어도 철원이는 안심이 된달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고 김원중이 1차전 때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 오늘 어쨌든 1차전 때는 레이예스를 포함해서 상위 타선이 공격을 더 잘해줬고, 저는 장두성 선수를 좀 1번으로서 칭찬을 많이 하고 싶은데 이제 4타수 2안타 1볼넷이었거든요. 1번 타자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도 진짜 많이 잘 빼주고 진짜 테이블 잘 깔아. 이렇게 하면은 나는 장두성 1번? 너무 좋은 카드다. 이 친구 발도 빠르고 공도 잘 빼고 안타도 꾸준히 나오고, 저는 제일 좋은 게 주루 센스는 어쩔 수 없어. 그건 이제 타고난 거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저는 장두성 선수의 뒷발이 고정이 되면서 그 내야를 통 남기려는 안타를 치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는 게 너무 사랑스럽고 진짜 이렇게 해야 된다를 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고승민 멀티히트. 앞에 다 잘했다. 어쨌든 레이예스가 3점 홈런을 만들 수 있었던 거는 이 두 명이 출루를 해줬기 때문이거든. 그리고 오늘 이제 1차전 타점 먹방 한 것도 저기 장두성이랑 고승민이 앞에 나갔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잘 된 거거든요. 그래서 1차전 때 좀 좋았던 게 레이예스하고 백정현, 김태형, 김재윤 이렇게 나오는 거를 다 이제 깨먹었다. 그래서 좋았다. 그리고 삼성이 외국인 선발이었는데 깨먹었다. 1차전 때 사실 지는 줄 알았는데 이겨서 사실은 2차전을 좀 편하게 보고 싶었음.
정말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1차전 되게 내 생각지 않게 이겨버렸네. 그래가지고 그래도 1차전 이겼으니까 내일 또 데이비슨이고 하니까 뭐 민석이가 공을 조금 못 던지더라도 그냥 좀 편하게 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또 그게 안 돼. 이제 여러분 잘 안 돼요. 아, 편하게 봐야지 하고 이렇게 누워보려다가 벌떡 일어나 자꾸. 왜 자꾸 왜 이렇게 몰입을 하게 되는지 모르겠어. 오늘 저는 2차전 때 7대8 케네디 스코어, 예, 오랜만에 잘 봤고요. <laughs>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민석이는 공이 막 폭죽놀이 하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민석 선수가 지금 선발감이 없어가지고 알겠는데 옛날부터 생각했는데 이민석 선수가 이제 선발보다 불펜으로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맨날 맨날 하는데, 왜냐면 그러면 더 실력이 좋을 거야. 확실해. 그건 확실해. 근데 뭐 선발을 하겠다니 그럴 수 있죠. 현장에서 이민석을 선발을 세운다는데 제가 뭐라고 한다고 그게 안 세워집니까? 아, 근데 진짜 불펜으로 민석이가 간다면 셋업맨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강속구 빠바방 던지고 제구 좀 잡고 그러면은 마무리로 크면 참 좋겠는데 틈간에 이제 좀 힘들었어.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민석 선수가 거의 투피치거든요. 그러니까 뭐 커브 체인지업이 있기는 있으나 결국에 투피치예요. 이게 투피치 선발의 한계예요. 이게 제구가 직구가 안 들어가면은 슬라이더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구위가 죽은 거는 아니야, 다행히도. 그래서 난타는 안 당했어요. 난타는 안 당했고 이제 이민석 선수가 결국에 5이닝을 못 먹고 내려갔어. 근데 나는 그거 뭐 잘 내렸다고 생각해. 뭐 폭죽놀이 하고 있는 바에는 그냥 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불펜이 이악 물고 하루 2연투 3명이나 했습니다. 이번 경기가 투수 선발 포함해서 9명. 마운드를 진짜 독하게 <laughs> 운영을 했어요. 진짜 우여곡절이 있었거든. <laughs> 너무 우여곡절이 좀 많았어요. 하루에 2연투는 좀 힘든 것 같아. 송재영 선수도 너무 힘들어했고 정현수 선수도 힘들어했거든. 그리고 이제 김광현 선수 이거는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오늘 여러분 이거 있었잖아. 짜잔. 우리 가왕께서는 복면을 벗고 나와주세요 하셨잖아. 최고로 이제 153이 찍혔어요. 최준용 1이닝 잘 봤습니다. 아, 드디어 투잡을 그만두고 투수로 돌아오신 모습 너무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정보근 선수가 그 153 직구에 정신을 못 차렸는지 포위를 낫아웃을 했는데 그래도 잘 던지더라. 씩씩하게, 예, 씩씩하게 잘 던지는 모습. 옛날에 그 준용이로 돌아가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네요. 중간에 흔들리지 말고 잘 했으니까 오늘. 그리고 막 저는 여기서 이제 불펜 운용에 대해서 뭐 최준용을 2이닝 갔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데 그거 아닙니다. 네, 그거 아니에요. 진짜 그 복귀한 투수에게 뭐 준용이가 8개밖에 안 던졌네 이거 아니고요. 오늘 올라온 친구를 2이닝을 던지게 하는 거는 좋은 생각도 아닐 뿐더러, 그리고 이제 불펜에서 몸 푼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최준용을 왜 1회밖에 안 썼어? 공 8개밖에 안 던졌는데 이거는 별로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습니다. 최준용이 맞고 정현수 하다가 김상수. 근데 김상수 선수가 이제 볼넷을 주니까 이거를 딱 정철원 선수를 넣더라고요. 저는 이거 나쁜 운영이라고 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어차피 1점 차였고, 그리고 오늘 경기를 잡겠다고 생각을 했으면 저는 이게 나쁜 불펜 운영이라고 보진 않았어요. 진짜 꽉 잡고 가려고 하는구나. 내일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2연승 잡고 1패 하는 게 낫지, 그치. 이 생각을 해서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근데 이게 <laughs> 정말 미안한데 그 3루에 마취되신 분 그 송구 그거 내일 못 볼까? 나는 못 볼 것 같아, 내일부터. 정철원은 죄가 없고 그 3루에 마취되신 분이 송구를 좀 힘들게 했는데, 나는 근데 진짜 마취인지 만취인지 모르겠는데 내일부터 못 볼 것 같아. 오늘 타격도 그렇고, 아니 오늘뿐만이 아니고, 와 진짜 오늘 송구 진짜 디비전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디비전인 줄 알았어요. 오늘 송구는 내가 본 것 중에 다른 말로 최고의 송구였어. 그리고 박진 선수가 좀 되게 잘 막아줬고, 김원중도 이제 2연투 하루에 2번 등판. 김원중 선수도 3자범퇴로 너무 잘 막았는데 1점차 승부가 마음에 드나? 이게 좋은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뭐 점수차 나는 건 좀 싫고 점수차 좁으면 좋은가 봐, 승부가. 원중이가 너무 잘했어 진짜. 그리고 타격은 유강남 제외 선발 전원 안타거든요. 잘 쳤습니다. 열심히 쳤습니다. 또 이번에 레이예스도 너무 잘 쳤어. 4타수 2안타 2타점. 난 누가 자꾸 그 레이예스 바꾸라고 한 게 자꾸 생각이 나는데 바꾸긴 뭘 바꿔 씨. 네, 조용히들 합시다 그냥. 그리고 전민재. 전민재 사랑해. 전민재 선수의 공백이 이제 메워졌다고 생각한 제가 잘못. 전민재 선수가 오니까 이제 사랑스럽죠. 너무 이쁘죠? 그래서 자꾸 요새 지게 얘기 나오는데 정훈 선수도 오늘은 나름 안타를 쳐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게 다리 하나 뽀개놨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지게 유기시켜 놓을게요. 그거 고치려면 좀 걸려요. 그리고 7회에 또 이제 그 7회에 실점을 했잖아. 근데 그 제가 정보근 타석에서 그거 떨어질 때 <laughs> 진짜 제발 제발 했는데 제발 진짜 그게 됐는데 보근이가 그 타석에 나가서 얼굴이 빨개졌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뭐 다리가 걸린 건지 건강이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좀 그거 좀 얘기 좀 할게. 하여튼 정보근의 그 바비타가 결승타, 마지막 결승타. 진짜 신기하죠? 야구 이거 몰라요. 진짜 야구 모르는 거야. 그렇게 될 거 누가 알았어? 아무도 몰랐지. 아, 근데 손호영 선수는 당분간에 좀 선수를 좀 위해서라도 너무 헤매니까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차전 때 4타수 2, 3진 붕붕. 그러고 이제 오늘 좀 이슈가 있었잖아. 감독님과 그리고 김민성 선수 둘 다.
퇴장을 당하는. 근데 제가 그거 비디오 판독센터에서 돌려봤거든요. 저도 그때는 이제 아, 저걸 뭘 퇴장을 시키고 그러냐. 근데 저희가 봤어요. 봤는데 아, 옷에 스쳤더라고. 아웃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감독님이 김민성 선수의 퇴장을 막으려고 나온 것 같은데 결과는 둘 다 퇴장. 그래가지고 이제 손호영 선수로 바뀌었거든? 아, 근데 난 진짜 손호영 선수가 너무 그냥 좀 재정비를 하고 왔으면 좋겠어. 이게 안 돼! 진짜 안 돼. 팀을 위해서라도. 그러고 좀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전 더블헤더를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경기 길고 막 내가 오래 앉아있어야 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저번 더블헤더 때는 이호준 선수 부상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나승엽, 윤동희 선수 둘 다 이제 우리가 미운이 어떠니 해도 둘 다 우리 주축 선수인데 지금 공 맞고 아프고 그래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나올 수 있을지 못 나올지도 몰라요. 그래서 난 더블헤더가 없었으면 좋겠어. 이게 더블헤더를 하니까 1차전도 그렇고 2차전도 그렇고 경기력이 집중이 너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흥행도 좋아요. KBO 흥행하는 거 좋은데 더블헤더 이런 식으로 잡아놓으면 저번 주에도 더블헤더하고 이번 주에도 더블헤더하고 맨날 이렇게 더블헤더하고 이거 진짜 좋은 거 아닌 것 같아. 선수들도 보세요. 오늘 경기 끝나고 내일 2시 경기예요. 이게 그러면 이게 제 실력이 나오겠습니까? 이게 부상이 더 많이 나오고 이렇게 되면은 좋은 실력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부득불 내일 2시 경기. 이런 날들은 좀 5시 경기로 밀어주거나 이렇게 합시다. 다 아프잖아. 선수들 아파가지고 부상당하고 이러면 좋겠어요? 누가 좋아해? 아무도 안 좋아해. 선수에게도 팀에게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은 KBO 전체에게도 안 좋은 일이에요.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번엔 9연전하고 언제 쉬냐? 그럼 우리 애들은 시즌에 쉰다고 해도 그게 쉬는 게 쉬는 거겠어? 시즌 중에 부상당하면 답도 없는데. 어차피 내가 말해봤자 아무것도 안 통하겠지? 그래도 좀 말은 할 수 있잖아. 어쨌든 오늘 손실이 큽니다. 내일은 그냥 진짜 마음 편하게 봐야 됩니다. 오늘 있는 거 없는 거 다 썼어요, 불펜. 예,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미안하다, 데이비슨 꼬우면 완봉하든가. <laughs> 투수가 없는데 어떡하겠냐. 오늘 뭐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저 몰랐어요. 1차전 때도 이길 줄 몰랐고 2차전 때도 이렇게 될 줄 몰라가지고 감코진들도 몰랐을 거야, 이렇게 될지. 진짜 운칠기삼이야. 운칠기삼 딱 맞는 말이네. 그래서 그냥 다 꺼내 써봤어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데이비슨 미안한데 그 꼬면 알지? 뭐 어떻게 붙여줄 수 있는 선수들은 다 붙이겠지만 이게 오늘만큼의 그 불펜력은 안 나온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내일 경기 편하게 보겠습니다. 좀 여러분들도 마음 놓고 보시면 그래도 내일 저도 이번 주에 3승 3패 내일 저도. 그런데 이래놓고 나도 내일 저기 편하게는 안 볼 거예요.
예, 저도 압니다. 마음은 알겠습니다만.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최대한 편하게 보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하면은 최준용 충분한데, 근데 또 봐야죠. 근데 오늘 공은 정말 가면을 벗고 나와주세요였어요. 아, 드디어 투잡을 그만둔 모습 좋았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숲으로 놀러와 주시면 너무너무 환영이고요. 고생들 정말 많이 하셨고 내일 뵙겠습니다.